구마유시가 개인 방송에서 아시안게임과 MSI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구마유시는 최종 후보에 선발되어 좋다며 민석이랑 나가야겠다고 언급했습니다. 만약 금메달을 따게 된다면 삭발을 하겠다고 엄청난 공약을 걸었습니다. 자신감 넘치는 구마유시이지만 아직 수상소감까지는 안 정해놨다고 하네요. 추가로 구마유시는 G2가 MSI에 오면 좋겠다는 도네이션에 아무나 오라그래 빨리 오라그래라며 MSI를 우승해 그랜드슬램을 달성하겠다고 자신있어 했네요. 마지막으로 구마유시는 개인 방송 중 랩을 했는데요. 이를 본 캐드럴은 엄청 리스펙한다는 듯 끄덕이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구마유시 개인 방송이 정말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추가로 상혁이 형 롤체하는 것 같다고 해서 검색해봤는데 휴가 때 운타라 스카이와 함께 롤체에 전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